안녕하세요. 바이올리니스트 김화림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른손의 활쓰기 테크닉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활을 잡고 활을 어떻게 쓰나, 그 다음에 활을 직접 쓰는 그 physical motion을 통해서 소리를 내보고 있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역시 소리를 내기 시작하니까 바로 그 사운드, 그 소리라는 톤의 production이 어떻게 나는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. Bowing 테크닉을 한다 그래서 기계적인 bowing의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모든 거는 바로 tone production, 우리의 소리를 위하여 좋은 소리라는 것, 또 좋지 않은 소리라는 것, 나만의 소리라는 것, 어떤 개인적인 나의 특성을 살린 소리, 이 모든 거의 기본이 이 왼손 오른손을 통해서 같이 나오는 걸 텐데요. 그러면 지난번에 우리가 얘기한 이 온활을 쓰는 physical motion을 통해서 한번 tone production, 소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해요. 먼저 소리를 낼 때 이 physical한 그 물리적인 기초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활이라는 이 팔이죠. 팔의 연장선인 활의 이 무게, 아니 이 중력이 처음에 말씀드린 우리 contact point 기억하죠? Contact point. 줄과 만나서 이 내 팔의 무게 아니면 활이 줄을 누른다는 말은 사실 피하고 싶은데요. 이렇게 만나는 contact point에서 닿는 중력의 그 무게. 예. 그리고 뭐 pressure라고, 중력을 우리가 pressure라고 gravity지만 활의 pressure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만났고 그 다음에 이 활의 속도, bow speed와 그 두 가지 요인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소리를 만나게 되죠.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? Pressure와 bow speed를 합쳐서 어떤 contact point에서 줬을 때 소리가 나옵니다. 이 소리는 이 마찰에서 생성되는 이 줄의 진동이 bridge는 여기 이렇게 뭐 풀로 꽉 붙여놓은 게 아니죠. 이게 사실 잘 움직일 수 있는 freestanding이에요. Bridge가 항상 똑바로 돼 있는지 우리가 줄을 갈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, bridge가 똑바로 서 있고 이 bridge 밑에는 이렇게 요 F4 구멍으로 들여다보면 아시겠지만 sound post라는 작은 막대가 서 있죠. 그래서 윗판과 아래판을 지금 같이 맞춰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G선, 우리 베이스 쪽에 보면은 바이올린 속에 앞판에 아래에 이 bass bar라고 길게 작은 요 바가 이렇게 작대기 같은 게 윗판에 붙어 있어요. 그래서 bow pressure 아니면 이 bow 중력, gravity와 bow speed가 합쳐져서 contact point에서 줄을 진동시킬 때 Bridge와 sound post를 통해서 이 윗판과 앞판의 이쪽 이선 쪽이 되겠죠. 네, 이 판이 울리게, 이 나무판이 진동이 되죠. 그리고 앞판에 있는 이 저음 쪽에, 이 G선 string 쪽에 있는 bass bar를 통하여 또 왼쪽 판이, 나무판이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, 이 악기라는 거는 이 울림통과 같은 역할을 해요. 나무 박스나 마찬가지예요. 물론 박스보다는 훨씬 아름다운 모양이지만 이 울림통이 울려서 어디로 소리가 나오나요? 바로 이 F-hole, 이 구멍을 통하여 이 듣는 사람, 관객들에게 소리가 이렇게 전달됩니다. 그런 간단하지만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물리적인 기초를 한번 생각해 보고 나서, 그렇다면 내가 주는 이 활의 중력의 느낌과 활의 속도, 그리고 활을 contact point를 어디서 소리를 내느냐, 이 세 가지 요인들이 내 tone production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구나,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구나를 알게 됩니다. 그러면 먼저 활의 속도가 무슨 뜻인지 어려운 이해가 안 된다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. 하지만 활의 속도로 인하여 우리가 얼마나 많은 소리들이 달라지는지, 일단 속도가 빠르다 그러면 어떻겠어요? 빠른 속도와 활의 느린 속도. 그냥 open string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가 A string을 한다 그럴 때 만약 내가 활 속도를 한번 가속도를 내보겠어요. 그러면 크레센도가 들리죠? 네, 활의 속도를 내가 어떤 5라고 만약 기본을 줬다면 5, 6, 7, 8, 9, 10 속도를 하나, 둘, 셋 속도가 늘어났죠. 만약 마찬가지 up bow고 down bow 마찬가지도 스피드가 늘어날 때 하나, 둘, 셋 늘어날 때 우리가 소리가 커지는 크레센도 효과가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또 속도가 거꾸로 빠른 속도에서 속도가 느려지면 소리가 당연히 줄어들겠죠. 속도가 느려집니다. 빠른 속도에서 점점 diminuendo가 되고 있어요. 그거는 from 무거운 데서 시작해서 활 가벼운 팁으로 가니까 또 diminuendo가 되는 거 아닌가요? 물론 그것도 한 요소가 되겠죠. 하지만 우리가 지금 스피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 빠른 속도에서 조금 느려지고 조금 더 느려지고 더 느린 활 했을 때 우리는 스피드에서 스피드에서 이렇게 diminuendo, crescendo, diminuendo 활의 속도를 가지고 조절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이 활의 무게, 이 중력, 중력을 얼마나 안 치느냐. 내가 이 무게를 갖고 와서 얹히는 이 무게에 따라서, 물론 무게가 가장 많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겠어요? 네, 이렇게 노이즈, 깨지는 소리가 나죠. 너무 너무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무게를, 그거를 좀 더 빼고, 조금 더 빼고, 네. 그러면서 내가 낼 수 있는, 우리가 실험을 해볼 수 있어요. 가장 큰 중력, 그러면서 깨지지 않는 그 톤이 어떤 톤일까? 내가 낼 수 있는 요 부분의 활에서, 요 A string에서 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소리의 포르테? 아마 우리가 그거를 찾아본다면 내가 자꾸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이 팔의 무게를, 팔의 무게는 똑같은데 선생님이 어떻게 내가 무게를 다르게 할 수 있어요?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팔의 무게를 어떻게 쓰느냐 하는 거는 내가 주체이기 때문에 상상을 해서 팔의 무게를 얼마든지 더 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처음에 얘기한 가장 중요한 이 탄력을 이용하기 때문이에요. 네, 우리가 에너지를 조금 줬을 때 공을 튕기면 이렇게 살짝 조금밖에 안 올라오죠. 에너지를 크게 줬을 때는 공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. 그래서 네, 똑같은 공을 갖고 우리가 조금 튕길 수도 있고 많이 튕길 수도 있습니다. 그때 그 생성되는 에너지의 차이기 때문에. 그래서 같은 활을 갖고 내가 어떤 에너지를 줄 수 있냐, 같은 팔의 무게를 가지고 이 중력을 어떻게 탄력을 이용해서 사용하냐라는 얘기가 되겠어요. 다시 한번 내가 큰 pressure, 그 다음에 조금 덜, 그 다음에 조금 또 덜 가벼워질 수 있죠. 네, 그래서 활의 중력, 그러니까 내 팔의 중력에 의하여 또 소리의 크고 작기, 쉽게 얘기해서 크고 작고 엄격하게 말하면 소리의 성격이 달라지는 거죠. 이 캐릭터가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 중요한 제가 처음에 아마 contact point라고 설명드린 부분이에요. Contact point라는 건 활의 이 활털과 줄이 만나는 포인트라고 그랬어요. 근데 이 시점에서는 우리가 tone production, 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sounding point라는 말로 다시 한번 contact point라는 개념을 아셨으니까 sounding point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.
우리 줄의 긴장감을 볼 때 여기가 fingerboard죠. 지판이라고 그러고 bridge가 있으면은 요 사이를 사실 저희는 활을 쓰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물론 우리가 bridge 옆으로 bridge 이런 소리를 특별히 작곡자가 요구하지 않는 한 지금 우리가 이런 소리를 내고 싶어 하진 않아요. bridge에 가까울수록 긴장감이 굉장히 커지죠. 그러면 bridge에서 fingerboard로 내려갈수록 이 긴장감이 작아지기 때문에 소리에서 오는 에너지도 줄어들고 어떻게 생각하면 소리의 색깔, 톤의 컬러가 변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? 대부분 처음 여러분이 활을 그을 때 bridge와 fingerboard 한 중간 정도 아니면 약간 bridge에 가까운 요 정도에서 활을 그으면 좋은 소리가 난다고 아마 배우셨을 거예요. 하지만 내가 이 장소에 따라서 어떻게 소리가 변하나에 대해서는 실험을 해봐야죠. 그게 바로 나의 그 sounding point가 달라지는 건데, 내가 만약 이 시점에서 가장 좋은 건강한 소리가 난다면 여기서 조금 bridge 위로 올라 보겠어요. 아까 들어보셔서 기억하겠지만 bridge로 이번에는 bridge 올라갈수록 좀 거칠어지죠? 긴장감이 세지고. 그래서 아주 bridge 위로 오면 거의 bridge가 가까워질 때 우리가 sul ponticello라는 bridge 위 거의 그런 용어를 써서 특별한 이런 칼라를 원하는 섹션에서는 우리가 bridge를 긁는 아주 그런 소리가 납니다. 그런 긴장감 소리에서, 긴장감이 많은 소리에서 이번에는 fingerboard를 향하여 내려가 보겠어요. 네, 이 sounding point, 닿는 장소에 따라서 소리가 긴장감이 변하면서 소리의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저는 요 작은, 글쎄 이게 몇 센치쯤 될까요? 한 7cm? 요거가 우리가 갖고 있는 꼭 painter들의 팔레트처럼 그 여러 가지 색깔을 낼 수 있는 우리의 팔레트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의 색깔을, 칼라를 어떻게 섞을 것인가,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